디자인교회 팔월 십육일 묵상 제목은 예수님과의 친밀한 교제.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삼 절입니다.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교리적 지식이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보다 앞선다면 그 영혼은 위험한 상태이며 주님을 진정으로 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교리적으로 마리아를 조롱할 수 있었지만 일곱 귀신이 쫓겨난 그녀의 체험만큼은 조롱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그 놀라운 체험과 축복조차도 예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예수께서 그녀의 이름을 부르시자 마리아는 즉시 그분이 자신이 사랑하는 선생님이심을 알아보았습니다. 지식은 체험을 이길 수 없고 체험은 관계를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이 순서를 거꾸로 가려고 합니다. 관계보다 체험을, 체험보다 교리적 지식을 앞세워 자신의 구원과 하나님의 자녀됨의 정체성을 확인하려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 입문한 이후 수많은 징검다리를 건너왔습니다. 지식과 체험과 은사를 경험하며 많은 시간을 보냈지만 결국 그 모든 것이 주님의 자리를 대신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을 뛰어넘어 주님을 주님으로 알게 될 때 비로소 그분과 우리는 하나가 되어 세상이 알 수 없는 깊고 견고한 친밀함 속에 서게 됩니다. 나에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 말씀. 이어서 마음의 질문입니다. 내가 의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식, 체험, 은사 또는 어떤 현상입니까? 주님보다 큰 것은 없습니다.